개판이야, 개판.
뭐야. 뭐야. 저번에, 단호박 샐러드 그거 맛있었는데 그건 없어졌고요. 그리고, 홍시. 예, 홍시 샐러드 이거 다시 새로 생겼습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홍시 샐러드. 단호박 샐러드 맛있었는데 그거 없어졌고. 그리고 치킨도 분명히 내가 치킨 없다고 불만을 했는데 치킨이 생겼어. 근데 치킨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아요. 치킨 너겟 그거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내가 분명히 치킨 너겟을 안 했어. 순살 치킨 제대로 했습니다. 가짜 치킨 안 하고. 원래는 순살 치킨하고 치킨 너겟하고 섞었는데, 순살 치킨하고 치킨 너겟하고 섞었는데 저번 주에는 치킨이 아예 안 나왔고, 그래서 내가 되게 불만이 많았는데 불만을 적자마자 요번 주는 순살 치킨 제대로 나왔네요. 양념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김말이도 양념 김말이고 반찬이 조금씩 달라졌고 훨씬 더 좋아졌어요. 특히 군고구마, 와, 군고구마가 진짜 맛있네요. 야, 무료 접시가 씨 있냐 어디. 돈 내고 먹어야지. 어딨어 무료 접시가. 굉장히 맛있네. 저번 주보다 훨씬 나아요. 저번 주는 진짜 별 먹을 게 없는데, 그 돼지바인가 뭐 그것도 원래 옛날에 있다가 지금 없어졌는데 다시 생겼고, 와, 돼지바 진짜 멋있을 것 같아. 그 딸기 아까 보니까 딸기도 냉동 딸기도 들어오고 원래 없었는데. 정대만 반찬이 좋다고요? 버터 감자. 새로운 게 몇 개 생겼는데 맛있어요. 맛있네. 배가 부른 상태에서 왔는데 맛있어요.
간장게장도 저번 주보다 훨씬 낫네. 저번 주는 간장게장이 초소형 간장게장이었는데, 와, 네, 감바스가 새우입니까? 감바스. 아무튼 치킨하고 김말이하고 <clears throat> 오징어 볶음하고 감바스, 군고구마, 홍시 샐러드 이렇게. 이게 감바스입니다. 네, 감바스죠? 이게 감바스입니다. 감바스가 별게 아니에요. 그냥 새우입니다. 굉장히 맛있네. 이런 식으로 메뉴가 조금씩, 새우도 없었어. 저번 주에 새우도 없어졌고, 새우가 있었는데 새우가 없어졌고, 치킨도 없고, 막 그래서 되게 열받았었지. 근데 내가 그렇게 너무한다 이렇게 했더니만 그걸 봤는지 모르지만은 봤겠지. 왜냐면 대기업에서 모니터를 할 거 아니야. 자기 그. 근데 이렇게 확실히 달라졌습니다. 달라졌어. 확실히 달라졌어, 진짜. 굉장히 괜찮아요. 퀄리티 봐봐. 아, 홍시 샐러드. 와, 이게 이렇게 요리를 잘하면서 이렇게 저번, 와. 굉장히 맛있네, 오늘. 오늘 예약 손님 많다고 그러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그런지 굉장히 맛있네요, 새우. 와, 맛있어. 참나무 감바스. 이름이 참나무 감바스인데, 그냥 새우, 그냥 찜 같은, 볶음 같은 거? 새우찜? 굉장히 맛있네.
예, 안녕하세요. 선장님, 어서오세요. 일단은 평을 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왜냐면은 오늘은 뭐 불만이 없어요. 저번 주와 다르게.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배님. 선배님, 안녕하세요. 예. 와, 이게 참나물입니다, 이게. 31년이요? 아, 그래요? 힘내세요. 예. 이왕 그렇게 된 거 40살까지 갑시다. 40살까지 가요. 그래서.